과카몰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료는 아보카도 세 개, 양파 반 개, 그리고 소금, 레몬 and 라임 드레싱은 제가 라-, 레몬즙이 없어서 추가한 거고요. 레몬즙, 어, 그리고 올리브 오일이 되겠습니다. 아보카도 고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먹을 수 있을 때는 이렇게 약간 몰랑몰랑해졌을 때 먹을 수 있고, 어, 그리고 마트에서 사실 때 이 꽁다리를 떼봤을 때 이렇게 깨끗하면 속이 상하지 않은 거고요. 떼봤을 때 여기가 검은색이면 안도 썩었어요. 그래서 아보카도를 어떻게 자르냐면 이렇게 씨둘레로 이렇게 칼로 자른 다음에 이렇게 돌려주면요, 이렇게 돼요. 그 다음에 이 씨를 어떻게 빼냐면 칼로 이렇게 한번 쪄요. 쳐요. 이렇게 칼로 탁 쳐주면 이렇게 돌려주면요, 이렇게 씨가 빠져요. 그리고 이 아보카도를 반으로 잘라요. 그리고 이렇게 위에서부터 이렇게 딱 벗겨주면 먹기 편하게 아보카도만 싹 빼줘요. 그 다음에 아까 양파 넣었던 곳에 모아줄게요. 이것도 다시 해볼게요. 딱 열어보면 어? 이거 보세요. 검었죠? 그러면 이걸 열어봤을 때 썩었을 거예요. 슬프지만. 어? 안 썩었네? <laughs> 여기만 잘라주면 되겠네요. 원래 레몬즙을 넣어야 되는데 저희 집에 레몬즙이 없어가지고 집에 있는 드레싱을 조금 넣도록 하겠습니다. 색깔 변하는 걸 막기 위해서 한 두 숟가락, 밥 숟갈로 하나, 한 숟가락만 넣을게요. 이게 단맛이 강해서 한 숟가락만 넣고요. 올리브오일, 하나, 둘, 두 숟갈로 할게요. 소금 한 티스푼. 짠! 예쁜 포크로 으깨주겠습니다. 집에 포크가 이거밖에 없어요. <laughs> 대충 으깨졌으니까 나머지는 수, 수저로 잘 섞어줄게요. 과카몰리 완성! 아보카도는 이렇게 껍질을 벗겨놓거나 시간이 너무 오래되면 이제 사, 상해서 못 먹게 되잖아요. 과카몰리를 만들어 놓으면 냉장 보관하시면, 어, 그냥 아보카도로 놔두는 것보다는 더 오래 드실 수가 있어요. 자, 과카몰리 끝! 이제 이렇게 뚜껑을 닫아서 냉장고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아가야를 위해, 어, refried bean 하고 beef를 섞은 거예요. 거기다가 금방 만든 아보카도 한 숟갈, 두 숟가락 줄게요. 두 숟갈. 그리고 솔솔솔 비벼요. 와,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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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 먹어요. 천천히 천천히.
천천히.